안녕하세요. 내과의사왕눈이 구지훈입니다. 네, 코로나19 바이러스에 대한 궁금증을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질병관리청에서 발표한 자료를 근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예방접종 대상자는 전 국민입니다. 임산부와 18세 미만 청소년을 제외한 전 국민이 대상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일선에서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자를 진료하는 의료진이 최우선 접종자가 되겠고요. 그리고 코로나19 바이러스에 취약한 취약계층들이 우선 접종 대상자가 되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먼저 1, 2분기에 1,000만 명에 가까이 예방접종 받게 되고요. 그 이후 7월 달부터 이제 일반 대중들에게 예방접종이 이제 이루어질 텐데, 백신의 수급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도 있겠죠. 자, 여러분이 접종 대상자인지 여부는 그 시기가 되면 다 국가기관에서 연락을 드릴 거예요. 전화나 문자를 통해서. 접종 시기가 되었을 때 접종받지 않게 되면은 맨 마지막 순위로 밀리게 됩니다. 그래서 상당한 불이익을 받게 되는 건데, 그래서 정말 고열이 있거나 정말 부득이한 사정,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은 제때 예방접종 받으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고열이나 이제 어떤 정말 부득이한 사정이 있을 때는 새롭게 예약을 잡아 드릴 겁니다. 예방접종이 안전한가, 이 문제는 사실 지금까지 있어왔던 연구들이나 그리고 해외의 예방접종 사례를 통해서 이미 여러 차례 안전하다는 것이 입증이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현재도 이제 100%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당연히 아니고 앞으로도 계속 경과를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현재까지는 질병관리청의 입장은 예방접종이 아직까지 안전하다. 우리나라에서 접종되고 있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나 화이자 백신 같은 경우는 안전성이 확보가 되었다는 것이 공식적인 입장이 되겠습니다. 이제 개인적으로 선택할 수 없게끔 이제 하는 이유를 궁금해 하시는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진행되고 있는 예방 백신들은 충분히 WHO에서 권고하고 있는 면역 형성률 50% 이상을 충분히 상회하는 효과를 보여주는 백신들이고, 또한 안전성도 확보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선택하시는 것이 사실 큰 의미는 없다고 봅니다.
배정된 백신을 최대한 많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접종을 받으셔서 우리나라가 집단 면역의 상태에 하루빨리 가게끔 해야지 코로나19 바이러스로부터 사회를 지킬 수 있는 제일 빠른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방접종 꼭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측면에서 그런데요. 첫 번째 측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루라도 빨리 집단 면역을 형성해서 사회를 지키기 위한 거고, 두 번째는 내 몸을 지키는 거죠, 또. 그래서 이 예방접종을 받았을 때 물론 100% 감염을 예방할 수는 없지만 이제 감염이 되었을 때 중증 감염으로 가지 않게끔 막아주는 효과는 분명히 있거든요. 또 무료잖아요. 물론 이제 우리 세금에서 다 나오는 거지만 우리가 직접 돈을 <laughs> 내지 않으니까. 이제 과거에 그러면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감염됐던 분이 예방접종을 다시 받아야 되냐? 예, 다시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감염되었다가 회복되었던 분들 중에서도 혈청검사 해보면은 중화항체가 없는 경우도 있다고 하거든요. 자, 그리고 그러면 현성 감염으로 지금 현재 치료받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분들은 이제 완치 판정 받으시고 나서 일정 기간 지나고 나서 예방접종 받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내과의사왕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